가을아, 어, 야옹했어? 어휴, 우리 가을이. 어휴, 어, 어이, 착해. 조금만 있으면 난데, 응? 가을아. 어휴, 우리 가을이. 추루 줄까? 추루 이거? 추루 줄까? 응? 응, 잠깐만. 가을아, 추루 줄게. 야옹. 자, 싫어? 응. 먹었죠? 아이고, 아이고. 어, 우리 가을이 먹네. 어이, 착해. 어, 우리 가을이 추루 잘 먹네. 아이, 착해라. 아유, 가을아. 어, 먹어야 힘을 쓰지. 아이고, 우리 가을이. 아유, 착해라. 먹어야 살지. 응? 아빠가 주니까 먹네. 자, 또, 싫어? 응? 자, 가을아. 야, 또 줄까? 응? 아, 이제 싫어? 싫어? 어휴, 우리 가을이, 아유, 착해라. 좀 이따 이제 집에 가야지, 퇴원해서. 응? 아유, 우리 가을이, 아이, 착해. 야옹 해봐. 야옹. 가을이, 야옹. 야옹. 가을아, 야옹 해봐. 야옹. 어휴, 착해. 조금 더 먹을래? 자, 가을아. 응, 자, 조금 더 먹어. 응. 싫어? 아, 싫구나. 아유, 착해. 우리 가을이. 아유, 가을아. 아유, 조그만 게 이게. 아유, 이거 얼마나 아플까. 가을아, 이제 며칠 있다 아빠랑 집에 가자. 아유, 착해. 우리 가을이. 아유, 착하다, 가을아. 아유, 가을이 착하다. 응? 아빠 갈게. 응? 아, 착해. 응? 가을아, 아빠 갈게. 어유, 어유, 우리 가을이.
야옹. 노란 놈 셋은 다 있는데 봄이가 없네. 봄이가. 아유, 우리 봄이 어디 갔냐? 봄이 사고 당했냐? 어쨌냐? 봄이야. 야옹. 봄이 어디 갔어? 아유, 정말. 꽃님아, 애들 다 데리고 오는데 봄이가 없다, 야. 가을이는 병원 갔고, 응? 아이고, 우리 꽃자리, 대한이, 민국이 다 있는데 봄이가 어디 갔을까? 제일 예쁜 애가. 야옹, 야옹, 야옹. 누구 있어? 야옹. 누구야? 언니마, 누가 있어? 없잖아. 어, 어서 먹어. 얘들, 아저씨 따라와. 아유, 봄이는 겨우, 결코 안 나타나네. 야옹.
음, 그랬어? 일로 왔어, 너희들? 어휴, 어, 일로 왔어? 응, 응, 자, 응, 자, 응, 응, 자, 자, 자. 어이, 착해, 어이, 착해. 어, 봄이가 없어, 봄이가. 봄이가 어디 갔냐? 아이, 걱정이다. 음, 음. 어, 그랬어? 어이, 착해라. 음. 냐옹. 어, 그랬어? 어, 어, 어. 이리 와, 맘마 줄게. 밥그릇이 어딨나? 아, 여기. 이리 와. 야, 밥 줄게. 어, 맛있게 먹어. 음, 어휴, 우리 냥이들. 이야, 마파람에 눈, 어, 개눈 감추듯이 싹 다 먹어버렸네. 없어, 이제, 가져온 게. 어휴, <laughs> 금방 먹어버렸어. 응? 없어, 이제. 아이고, 자, 이리 와. 어, 어, 그랬어? 어, 쟤는 왜 앓는 소리해? 어. 음, 음, 음. 시비 한번 걸어보려고 그래, 얘가. 강아지한테. <laughs> 시비를 한번 걸어보려고. <laughs> 우습게 보는 거야, 이놈이. <laughs> 너 이마 쟤가 우습게 보여? 응? 우습게 보이냐, 너? 시비 걸라고 그래? <laughs> 네. 어유, 야, 야, 여기, 예. 응?
안 도망가네, 그래도.
어, 야, 얘는 평화주의자야. 쟤랑 싸움할 생각이 없어요. 근데 이 새끼가 자꾸 들이대. 야, 한번 해봐, 해봐. 어떡하나? 어? 얘랑 한번 해봐. 싫어? <laughs> 어, <laughs> 웃네. 어, 이거 저는 깡다구가 만만치 않어.
예, 깜이 있어.
음, 음. 야, 이리 와봐. 응, 응? 와봐. 가자.